프로이트가 말했다. 사랑하고 일하라. 일하고 사랑하라. 그것이 인생이다. 인턴 영화에 로버트 드니로가 이런 말을 한다. 뮤지션에겐 은퇴란 없다고. 음악이 사라지면 멈출 뿐이지. 지난 삼십 년 이상 엠비씨 뉴스를 책임져온 메인 간판 나 강재형. 내 안에도 아직 음악이 있다. 난 더 일하고 싶고 매일 새로운 경험을 갈망한다. 왜냐? 경험은 절대 늙지 않기 때문이지. Experience never gets old. 가보자. 마음껏 일하고 사랑하는 곳으로. 음악이 들린다. 가보자. 면접 보러 왔습니다.
혹시 지원 동기가 어떻게 되시죠? 네.
저 삼십 년 넘게 방송을 한 아나운서인데요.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 왜 경험은 늙지 않는다고 하잖아요.
삼십 년간
삼십 년 넘게 했어요.
일단 저는 좀 잘 못 뵌 것 같아서, 아, 네. 일단은 저희가 어린이 직업체험 테마파크다 보니 어린이하고의 교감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네.
좀 나이가 장애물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살짝
네. 제가 티비에 나왔으니까 아마도 어린이들도 저를 알아보는 친구가 있어요.
모르는 아저씨를
만만치 않은 면접이다. 하지만 나 강재형, 산전, 수전, 공중전까지 겪은 범띠.
다양한 직업 체험을 아이들에게 저희가 보여줘야 되거든요. 그러면 그 직업에 맞는 어떤 혼신의 연기가 저희가 좀 필요해요. 네.
이 연기할 수 있죠. 그런데 말입니다. 그 직업에 맞는 연기할 때 그 직, 어,
직은 이 맡을 직, 관직할 때 직, 업은 과업할 때 업이잖아요.
그러니까 맡은 바 그 일, 업무, 이 직업이니까 이 직업 체험
네. 어린이들이 근데 좀 이런 설명 좋아할까요?
아, 나도 모르게 유래가 먼저 나와버렸네. 그렇다면 나와라, 비장의 무기.
대본. 제가 삼십 몇 년 동안 방송하면서 대본 많이 봤잖아요.
어, 그 점은 굉장히 저도 기대가 되는 포인트인데요. 그렇다면 체험하시게 될 유니폼과 명찰, 그다음에 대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그럼 저 일단 채용해 주시는 거예요?
네. 네, 현장으로 바로 이동하시죠.
카이, 안녕하십니까 선배님. 선임 엔지니어 역할을 맡은 강 인턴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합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카이, 저는 총괄 엔지니어를 맡은 안정은이라고 합니다.
카, 카이. 아, 네, 선배님.
네, 환영합니다. 저희 먼저 일단 유니폼 먼저 착용하실게요.
아, 예, 이거.
바이저 역할에는 체험 진행 외에 다양한 준비들이 좀 있어요.
네.
일 차적으로 유니폼 확인, 이 차적으로 재공품 수량 확인해 주시면 되세요. 저희 체험시설에서는 시안연필이라는 재공품이 제공되고 있는데 일단은 지금 재공품 없기 때문에 이거 들고 저희 스포츠플렉스 옆에 있는 창고에서 갖고 오시면 되세요.
네. 네. 아, 스포츠플렉스 옆에 가서 뭐를 받아오라고요?
시안연필 갖고 오시면 되세요.
아, 예. 지금 가면 되죠?
네, 지금 출발해 주시면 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니, 다녀오겠습니다.
네, 다녀오십시오.
오, 빨리 가야지. 근데 스포츠플렉스 옆에 창고가 있다고 하는데, 아, 좀, 좀 어딘지 좀 자세히 좀 알려주시지. 아, 여긴가 보다. 어. 여기서 박스, 어, 여기 있네.
오, 이거 맞네, 맞네. <laughs> 잘 찾았다. 둘, 넷, 여섯, 여덟, 열 개. 한 스무 개 가져가 보자. 스무 개? 아, 서른 개면 되겠지. 서른 개. 서른 개만 가져가.
맞나요?
서른 개 가져왔는데.
아, 저희 조금 더 챙겨오셔야 돼가지고 아까 가득 채워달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아, 가득. 저 여기 체험할 때 여섯 명이어서. 자, 오케이, 됐어. 으. 가자, 가자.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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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가득, 가득. 선배님, 가득 가져왔습니다. 잘했죠?
네, 잘하셨어요.
네.
근데 다음부터는 딱 여기까지만 채워와 주시면 되고, 일단 갖고 왔으니까, 네, 갖고 왔으니까 일단 내려놓는 거야.
네. 아, 가득이라, 가득이라고 말씀하셔서. 네, 고맙습니다. 네. 아, 선배님, 여기 체험하는 어린이들 나이 제한이 있나요?
아, 아니요. 저희 체험시설은 한글 잘 몰라도 모든 연령이 참여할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 체험 진행할 때는 참가자님과 눈높이를 맞춰주시고 신입 엔지니어라는 직업명 불러주시면 조금 더 리얼하게 체험 진행할 수 있습니다.
아, 아, 제가 선임 엔지니어니까?
선임 엔지니어, 총괄 엔지니어, 신입 엔지니어라고 칭해주시면 되세요.
오, 이야, 여기 세계관이 정말 탄탄하네요.
이제는 저희가 체험에 필요한 기계들 한번 셋업 해볼 건데요.
네.
지금부터 티비, 태블릿, 핸드폰 셋업 해보세요.
아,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 하시면 됩니다.
티비, 아니, 이거, 이거 뭐예요?
어, 이거 끄시면 안 돼요.
아, 티비 켜고 그러면, 티비, 잠깐만, 티비 켜고.
네, 다시 켜주세요. 어, 좀 많이 늦어요. 저희 빨리 진행해야 됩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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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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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배님 스위치가, 이게, 손가락이 굵어서.
얼른 켜주세요. 여기 있습니다. 아, 밖에 참가자님 기다리고 계세요. 빨리 켜주셔야 되세요.
아, 네, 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열병합 어떻게 스위치가 어디, 아, 이거 아니고, 어디 있어요?
네, 열병합 켜주셔야 되세요. 네네. 저희 손잡이 내려주시면 돼요.
아, 이거 내려요? 네, 네.
네, 여기 일일이 하나하나 다 내려주세요.
또 어디 있어? 여기 내, 내리고, 내리고, 내리고.
네, 오른쪽에.
오, 불이 들어와요, 선배님.
네, 맞습니다. 여기 들어왔습니다. 빨간색.
아, 네네네. 다 했어요?
잘하셨습니다.
오.
여러분 모두 이쪽으로 들어와 볼게요.
들어가세요.
우리 들어와서 앞자리 네, 네 자리에 원하는 자리에 앉아볼 거예요. 왼쪽 가슴에 갖다 대면서 카이라고 인사할 거예요. 알겠죠? 바람, 풍력 에너지예요. 우리 바람기기 버튼 한번 눌러볼까요? 자, 이제 우리 밖으로 출동 한번 해볼 거예요. 선임 엔지니어님을 따라서 한번 큐알코드 찍어서 출동해 보도록 할게요.
이쪽으로 가세요. 네, 오세요.
어?
이쪽으로 줄 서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나란히 줄 서주세요. 나란히 줄 서주세요. 그리고 어, 한 번 더 찍어보세요. 요거, 예. 됐어요.
해줄게요.
폐기물 다 됐어요.
찍었어요? 오, 찍었어요.
회색으로.
잘했어요.
잘했어요.
찍었어요? 잘했어요.
이제 우리
큐알코드 또 찾고 있어야지.
찍었어요?
너무 가까이 가면 안 돼요. 네, 기다리세요.
초록색 큐알코드 또 찾고 있어야지.
서, 성공했어요.
맞아요. 우리 이제 나머지 한 가지 나 발전소에 가서 다 모였는지 우리 같이 한번 확인해 볼게요.
폐기물.
이쪽으로 오세요, 여러분. 에너지를 만들어요.
에너지를 만들어요.
그럼 어떤 거예요?
풍력.
맞아요. 풍력 눌러주세요.
이거 먼저 누르고 있어도 돼요.
다음.
아이, 아,
자, 우리 일 번 가스터빈 버튼 눌러볼까요? 자, 물이 뜨겁거나 미지근해지면 바로 물 꺼주시면 돼요.
네, 따뜻해지면 네, 잘했어요.
우리 양손 가까이 말려볼게요.
올라와서 제 올라와서 해보세요. 따뜻해졌어요?
바람 나오나요? 시안 연필이랑 식기조 제공해드릴게요. 나눠주시면 되세요.
네. 식기조하고 수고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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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수고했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지유.
See you.
여러분, 우리 모두 일어나서 나가볼게요.
See you.
네, 이제는 다음 체험 직접 진행해주시면 되세요.
아, 아까 우리 선배님이 하셨던 거를 제가 최대한 기억해서 네.
우리 이제 진행하러 가볼 건데 밖에 보이면 참가자님들 안 계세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지금 목욕하러 바로 나가볼 거예요.
아, 네.
자, 이거 드시고 얼른 목욕하러 갑시다.
아, 목욕도 해요? 아, 예, 예. 아이고, 참. 그 안에 있으면 안 돼요.
아, 막 밖에서 목욕해주셔야 돼요.
아, 네, 네.
빨리 나와주세요. 어, 직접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친환경 에너지, 아, 부끄러워서 제가.
아, 하셔야 됩니다. 체험 진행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세요.
하겠습니다.
빨리!
지역 난방공사로 오세요. 지역 난방공사.
한국지역난방공사 친환경 에너지 발전소로 오세요.
시안 연필 받아가세요.
우리 한국지역난방공사로 오세요, 여러분.
Hi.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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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셨어요.
에, 강인턴님, 네, 오늘 너무 수고 많이 하셨어요.
예, 네, 네. 아, 예.
네, 오늘 좀 첫날이라서 많이 긴장하셨을 건데, 어, 어떠셨어요?
네. 네, 네, 네. 어, 저 열심히 했는데요.
아, 열심히 하셨어요?
아, 워낙 선배님도 잘해주셔서요. 예, 예, 예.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일단은 저희가 슈퍼바이저분들 첫날 이제 하시면 저희가 이제 매니저들이 이제 모니터링을 한 총평을 내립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강인턴님이 잘하신 거랑 좀 부족하셨던 거 두 가지를 좀 말씀드릴 건데, 어, 일단 잘하신 부분은 어, 어린이 눈높이에 맞춰서 눈높이 자세를 굉장히 잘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네.
예.
네, 네.
그 다음에 어, 외부로 나갈 때 어, 어린이들 안전 잘 케어하시던데요.
네. 그리고 한 줄로 서세요. 그,
오, 근데 좀 적극적이지 않았던 게 좀 아쉽다라고 해야 될까요?
아,
근데 뭐, 뭐 다 잘 되라고 하는 거니까 아, 너무 마음에 담아두지 마시고 다음에 잘하면 돼요.
네.
아시겠죠?
아, 예.
네, 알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어요.
네, 네.
네.
고맙습니다. 그럼 내일도 출근하는 거죠?
아, 네, 내일 출근하셔도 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내일 봬요.
네. 아, 아, 매니저, 아, 매니저님. 아, 나이 어린데 참, 그래도. 오, 이거 나 아니야? 인턴 하길 잘했어.